어.
펜타 형님도 농구 진짜 오래 같이 하신 거 맞다.
좋네.
라인. 어, 라인 안 보여.
잘하고 못하고 멍청이 그지?
다 같이 열심히 뛰고 하는 게 얼마나 좋냐.
근데 같이 재밌게 하는 게 진짜 분위기가 좋잖아.
어우.
얼마나 좋아.
4점이다, 4점.
형님 45세 아닌 줄 알았습니다.
어? 근데 정우 형도 춘추가 그렇게 되시나? 춘추가 벌써
이상한.
세월이 야속하다.
저 형님 스틸이 좋다. 패스길만 계속 보고 계시네. 역시. 30으로 하고요? 영주 형이 좋아하겠네. 와, 배가 바지고 있어.
형 이따 뭐 드세요? 동수 형? 동수 형 이따 뭐 먹어요? 에?
안 먹어.
에헤이.
분위기 좋다, 확실히.
어?
분위기 좋아.
옛날처럼 막 생각 전투적이지. 아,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안 와서 그런 것 같아. 그 전투적인 형들 있잖아.
어. 전투적인.
그 리그전 하면서 이제 많이 보고 하니까. 와, 씨. 개세지.
근데 또 저기 덩치도 큰데 느리지도 않아.
어, 진짜 세고.
생각보다 빨라.
굶뜨지가 않아.
그 손목이 진짜 세지.
아니, 팔 두께가 내 다리 두께야.
자, 이 점팔이 다리 뜯겼으면 필요치 않았어.
<laughs>
He's a shooter.
와.
와! 어우, 잘 쏜다.
어이.
이거는 작아 보여.
주호 형? 어, 주호 형이 작다니까?
아, 주호형이 작아. 주호형이 작아 보여, 진짜.
아니, 덩치도 훨씬 작아.
어.
확실히 상대적이라니까?
근데 저분은 진짜 애초에 힘 자체가 다르신 것 같아.
어, 거기 태어나신 것 같아, 강하게.
어.
태어나신 것 같아, 저렇게.
일단 춘추 한번 여쭤봐야겠다.
30 초반 아닐까?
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너가 저걸 줘야지.
어? 내가 매청이잖아.
아, 지금 봐봐.
파울, 파울, 파울.
주호형 안 보고, 저기.
주호 형 왜 안 봐?
그니까.
심판을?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왜 안 불어?
아, 그래. 안 보이서.
막 튀고 가서. 영구 형 있었으면 개빡쳤어.
아우. 나이스, 나이스.
Good shot.
어, 기억나, 기억나. 딱 튀고.
주호 형?
주호형.
키가 박 튀고. 그지?
어?
튀고. 아, 백보드. 와.
야, 역시
야,
백보드 슈터.
가족.
야, 한 시간 3대3 나가라 했다. 아니면 한 시간 없구나, 그거.
규빈이 있잖아.
아.
아까 규빈이.
아, 맞아. 하고 나가면 되겠네.
<laughs>
잘 줬다. 잘 받았는데. 아, 패스가 살짝.
거기 규빈까지.
아, 한 주먹도 봐.
센데?
가족끼리 나가도 되는 거면은 네 동생도 껴줘.
누구? 강영우?
어, 솔직히 가족, 그냥 가족이니까.
강영우.
얘는 근데 엄마 쪽이잖아.
못해. 서운하잖아. 시도리. 어.
어이.
우리 점수 저장해놓고 하는 거야?
아니, 그냥 하는 거야.
뒤에 적어놨는데?
어, 그래?
아, <laughs> 뒤에 적어놨는데. 우리 동점이었어.
어, 16대 16이네. 와, 씨.
0대 0이라 볼 수 있지.
그건 아니야.
와. 깨비.
좀 점프를 저렇게.
아, 점프 저렇게 해야지. 주호 형 마냥 카프리지 하면 안 되지. 인정?
근데 방금 와서 뒤에서 밀렸는데 그냥 밸런스 잃지 않은 상태로 앞으로 날아갔거든.
와.
어.
빼이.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손목에 살아있는 거지.
체급이 높은 점프인 거야. 아니, 이거 힘 세게 생기셨어. 강호동 같이.
씨, 자리 피할 수도 없고.
그 브록 레스너 알지? 브록 레스너 같아.
어. 미안해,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니야, 환기 되겠지 뭐.
아, 한 얘기 방구 냄새, 씨.
예방.
뭘 먹은 거야? 쓰레기를 먹었나?
아, 점심에 함박스테이크랑 들기름 막국수인가?
네 명이서 왜 이렇게 나와?
와우!
네 명이서 왜 이렇게 나와?
우리 회사 저것도 있다? 오! 누가 넣으셨지?
야, 해줘.
그거 머리 묶으셔.
아니, 그냥 궁금해서 누가 넣으셨지?
1분, 1분, 1분.
나 팀파를 돌려야 된대.
아, 팀 파울 돌려야 돼? 어디가 팀 파울이지? 여긴가?
이렇게.
아, 팀파이 올리는구나. 꽤나 전문적인, 꽤나 전문적이야.
체계적인데?
30 쓰는 것부터 일단 다르잖아.
하슈?
기록진 안 하시나?
우리 회사 그것도 있다?
뭐?
숙소인가?
아, 진짜?
양양이?
원래 좋은 쓰잖아.
와, 진짜.
너네 회사 진짜 좋잖아. 연봉 5,200이면.
왜 또 5,200이지?
아, 근데 진짜 동아리 때가 느끼신 게 보인다, 그지?
응. 맨날 러닝 진짜 그러던데.
갖다 박아놔. 이 먹을 게 레시피랑 샤인머스켓 두 거밖에 없고 다 X야.
그게 뭔 말이야?
저기 자판기야.
아.
자판기가 옆에 하나 더 있길래 봤는데 가격이 개비싸.
까비. 리바, 까비.
셔틀콕이더라고.
오, 3점? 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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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와. 이야. 아우, 와우.
야, 진짜 파워풀하다. 멋있게 한다.
근데 주영은 파울 아닌데 손을 왜 드는 거야 자꾸?
주호요?
파울 아닌데 빨리 때.
주호 이거.
아니야, 호스트 살 때? 호스트 살 때?
누가 넣었어? 어.
까비.
14대 11?